너무 미안해. 이럴 수밖에 없는 날 원망하지 마. 나도 너에게 망가질 수 있어. 행복해. 너의 사랑이 내게 과분했었던 걸 알고 있었어. 꿈이 아니길 꿈이라면 깨기 싫었어. 너의 그녀를 만났어. 나에게 물었어.
너를 사랑한다면 날 잊어버려. 나를 떠나버려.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랑 찾아 떠나버려.
<coughs>
고개 숙이며 울고 있는 나를 위로해주던 여자, 창피해 보이는 그녀를 보니 맘이 놓였어. 너에게 맞는 여자는 나뿐이라 생각했는데 그녀가 있어 조금은 내 가슴이 아파. 많이 사랑했었어. 그만큼 울었어. 다시 내가 보고 싶어도 나를 찾지 마줘.
나를 잊어버려. 나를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랑 찾아 떠나버려.
아싸!
날 잊어버려. 나를 지워버려. 제발 네가 싫어 다른 사랑 찾아 돌아오라 하면 사랑하죠.
<laughs> 아하, 그렇죠. 많은 걸 포기하고 많은 걸 버리더라도 자기 자신의
일어나세요.
왜 안 돼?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자기 자신을 포기하면 안 돼요. 아셨죠? 누가 나를 버리더라도 그럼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아, 쟤는 그냥 호박을 넝굴째에 들어온 호박을 차는 안목 없는 사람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내 자신을 더욱더 사랑하고 별처럼 반짝반짝 빛나게 행복하게 사시면 됩니다. 아시겠어요? <laughs> 아이고 진짜. 그리고 무엇보다 건강하셔야 됩니다. 건강하시고 <clears throat> 그저께 병원 다녀오신 선생님 계시죠? 힘내시고요. 힘내시고 많이 드세요. 영양가 있는 거. 밥도 많이 드시고 고기도 많이 드시고 먹기 싫어도 많이 드셔야 됩니다. 내가 없으면은 세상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다 그냥 내가 그냥 없으면 그냥 지구의 종말이에요. 그게. 그렇잖아요. 내가 없어도 다 잘 돌아가지만 내가 없으면 나에게는 그냥 그게 지구의 종말인 거예요. 그죠? 내가 아파보고 힘들어보면 아시죠? 많은 사람들이 나를 떠나요. 그죠? 그리고 그 아픔을 겪은 후에 어떻게 생각하죠? 아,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다. 나는 진짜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나는 정말 인간적인 사람의 진짜 모습으로 살아가면서 그런 사람들과 사랑하면서 더불어 살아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죠. 그죠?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 정말 많아요. 정말 많아요. 내가 인간적이고 내가 좋은 사람이면 다 나에게 좋은 사람이 가까이 오게 돼 있어요. 정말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다 유유상종이라고 하죠. 많은 사람들이, 정말 좋은 사람들이 나에게 관심을 보내고 사랑을 주고 함께 나누면서 또 함께 계획하면서 함께 실천하면서 충만한 어떤 그런 삶을 살 수 있답니다. 할렐루야. 관심보살. <laughs> 힘내세요. 바이바이.